슬러지가 가득 차 마치 순두부찌개를 연상시키는데요.
다운하네.
쓰러지시면 어떡해요?
뛰어 일어나야지.
최대한 슬러지를 빼내려고 노력해보지만 슬러지 덩어리도 큰데다 공간이 너무 협소해서 제대로 작업하기가 쉽지 않은데요.
내가 내려가야 될 것 같아. 이게 자세도 안 나오고.
그런데 사실 메인은 벽에 붙어있는 슬러지들이었는데요. 보기에는 적어 보이는 양이지만 실제로는 두께가 어마어마할 뿐더러 심지어는 너무 미끌거려 도구를 쓰기도 쉽지 않은 상황.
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발로 다 짓이겨야 돼.
네?
발로 다 짓이겨야 된다고.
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작업을 완수해냅니다. 작업을 끝내고 다시 지상으로 올라온 충현 씨. 아까 따로 빼놓은 슬러지들만 흡입하면 오늘 작업은 끝입니다.